우리는 그리 이런 우리 개고기 이런 우리는 개고기 한 발 가진 개고기는 두 발 가진 강아지요 세 발 가진 곰머리는 네 발 가진 당나귀 먹는 이런 안기라 이른 콩이라도 먹었는가 매끌매끌매끌매끌 잘한다. 눈물 콩이라도 먹었는가 뜰뜰하게도 잘한다. 맹수콩이라도 먹었는가 시원시원하게 잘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엄마하고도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형평옥도가 이야기다. 목동에 가면 밥이 주고 에 가면 돈이 준다. 돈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평천지라 고맙게도 지를 뿌려 덮어주니 내려와 좋구나 사기꾼다. 가을이 오면 추수하여 오곡백곡을 쌓아서 아들 딸 사업년에 옹기종기 모여서 달콤하게 가겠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이제 가정에 풍년일세 왜 풍년 들었구나. 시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굴렁다리 위로 간다리 굴러나간다 홀리고 아이바지 땡동다리 기울바리 둥거리 할매바리 중매바리 할바지 고기바리 저 건너 살개가 봄바지 우바지 여름바지 옷바지 가을바지 엿바지 겨울바지 흰바지 장독바지 짧은다리 비비바지 신사바지 천둥바지 금달바지 천도지 국자바지 다 보이구나. 지구지고 잘한다. 시타령 들어간다 동네는 들어간다. 서울땅안에 남대문 서대문 지방문 여름산에 금문동 일사에 유리지 동방지 동대가 신발이 나무통에 동통소통 간장 동동국대 여경통 진통진통 물통 동남동 장고통 영원히통 가브리통 간장통 뒤통 대통 꽃장통 간장통 간장통. 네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못 나와 보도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돈 많은 사람은 잘난 사람 정신이라고 한탄 마소. 정신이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정신. 이런 정신은 또 있나요?
이러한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승부난들 하지 마도. 그런 정신 이런 정신 있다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딴 데 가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내 형제같이 남겨가서요. 우리 인생 도와주소.
아, 누가 세 장만 더 주면 이십 장이다.
저, 저 조씨 아줌마 삼만 원만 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팔자야 내 동생아, 아까운 내 동생아, 언니가 힘, 힘으로 살짝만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어머 힘이 그렇게 없냐 너 지랄하고 허우대만. 에?
몰아서 그래요.
골아서 그런가. 어, 어 이십만 원 채울까 하면서 급한 대로 네 신발이라도 신어야겠다. 야야야 신발 하나 갖고 와야 돼. 잠깐만. 급한 대로. 감사드려요 사장님. <laughs> 세 장이에요? 어디 봐야죠. 맞네. 아 누가 열 장만 주면 삼십 개다. 이거 뭐 재밌죠? 저희들이 이렇게 이런 거 칠 때 빌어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정말로 가정에 요즘에 다들 나라, 나라도 힘들고, 응? 나라도 뒤숭숭하고 집안 경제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그죠? 이렇게 빌어드리는 건데 제가 전자에 또 빌어준다고 돈 내라 그러면은 아이고 저것들 펄 해도 꼭 돈에, 돈에 앞선다고 그럴까 봐 내가 안 했는데 미리 또 이렇게 알고 주신 분들은 하여튼 예, 부부지간에 오신 분들은 오늘 저녁에 임신하시고 혹시 불륜으로 오신 분들은 걸리지 마시고 절대로 좋은 말 많이 해주. 이렇게 불륜이요? 그래 보여. 아이고 이쪽에 이제 사모, 사모님이 돈이 좀 있어 보이잖아. 저 남자는 땡 잡았네. 얼굴도 못생긴 게 돈 많은 여자 잡았네. 예, 이렇게 저, 예, 좋은 말을 많이 해드려요. 혹시 여러분 어, 만 원 주실 분 있어?
좋은 얘기 해줄게. 내가 절대로 바람 펴도 걸리지 말라고 해주고. 없지? 봐, 얘기 안 하기 잘했잖아. 어쨌든 이렇게 한 푼 한 푼 주신 거 저희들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더워 더워 더워. 땀이 막 또랑이네 또랑. 응. 나도 그 뭐 뭐 이게 땀 닦는 거 뭐 이렇게 보면 테레비에 보면은 막 앞에 하고 있으면 그런 것도 갖다 주. 그 양말이라도 줘라 나는 좀. 에휴, 딴 사람은 수건 주더만 씨발 나는 행주 갖다 주고 지랄 행주.
나이 육십 너희 아무나 땄지 뭐.
야야야 그래도 야, 야 나이 먹었어도 달릴 건 다, 다 달렸는데 야. <laughs> 아까 아버지 봤지? 여기 딱 탄탄하다잖아. <laughs> 노래 하나 더 해드릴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은 나 이, 원래는 이 팔자가 힘이 세거든요. 근데 아까 순간적으로 내가 이렇게 밀었는데 어쩜 그렇게 뒤로 나가 떨어져. 미안해서 아까 얼굴 해주면 이거 화장빨이야 지랄하고. <laughs> 노래 하나 더 하겠습니다. 요즘에 요런 노래도 어, 유행이더라고. 그 진해성 씨의 사랑반 눈물반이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네. 아세요? 그 노래 한번 해볼까요? 그 진해성 씨가 그 신인 가수인데 노래를 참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더나은 씨라고 어, 세월강이라는 노래도 좋고요. 그 노래를 한번 연속해서 두 개 불러봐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박수 한번 주세요. 어. 고모 씨 잘 어울린다고? 내가 뭔들 안 어울리겠나. 응.
고무씨 왜 이리 잘 어울리죠?
그래요?
아 진짜.
귀여워? <laughs> 네가 그거 삐 깔라고 그러지. 어저께 새로 신은 거요. 갖고 와. <laughs> 음악 주세요. 바리바리바리바리라 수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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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허리라 츠르르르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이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헤이! 춤, 춤. 예헤. 참 여자는 이렇게 춤을 춰도 섹시하게 춰야 돼. 그래야 어떤 남자들이 껄떡대. 봐봐. 아리리리찌 저라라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친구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고 보내세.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 Thank you. 노래 좋네요. 그렇지요? 김용임 씨 노래도 그 뭐더라? 김용임 씨의 사랑여행도 좋아요 요즘에. 그리고 군산항에도 좋아요. 어, 그러면 내가 사랑여행, 군산항아 둘 중에 어떤 거 할까? 사랑여행. 사랑여행도 좋은. 그러면 사랑여행이 조금 더 힘들으니까 군산항아 하고 할게요. 지금 아까 내가 군산항아, 사랑여행 좀 전에 한다는 건 뭐였지? 세월강. 더 나은 씨 세월강. 세월강이 원키로 줘야 될 것 같아. 어저께 낮더라고. 그치? 어저께는 뭘로 줬었어? 여자? 그러니까 원키로 줘야 돼. 아, 원키로 올렸어? 그래. 그럼 뭐 세월강도 좋으니까 아이고 어떤 놈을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네. 노래가 다 좋아서. 일단 음향실에서 저 음향 선생님이 주시는 걸로 할게요. 음악 주세요. 한 번만 해줘. 주세요. 크게. 음악 주세요.
어허이. 장다리리리리리 헤이 헤이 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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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초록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아하! 아싸싸싸싸 마리리리리리 찌리리리리리리 축축 축축 나라마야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엿 좀 갖다 줘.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본사랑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줄 수 있겠니? 저기 아버지가 엿 달라고 그러시는 것 같아. 그지? 나는 노래를 부르면서 누가 어, 엿을 먹나, 누가 하두를 먹나, 누가 커피를 냉커피를 먹나 다 쳐다보네. 눈을 내가 감은 것 같으지 절대 감은 거 아니야. 다 봐, 다 봐. 예, 누가 박수를 안 치나 다 보네. 예, 씨디, 엿, 엿. 예. 그리고 얼렁얼렁 그냥 팔지 않아도 돌아다녀. 왜냐면 늦게 오신 분들, 우리 집에 오신 분들은 또 우리가 음식 대접을 해야 할 의무가 있거든. 여기도 엿. 아이고, 엿 잘 먹게 생겼다. 이빨 보니까. <laughs> 그래요. 그냥 돌아댕겨, 돌아다녀. 응. 그리고 안 먹으면은 계속 쳐다봐. 그러면 쪽팔려서 사게 되어 있어. 그래서 웃으면서 쳐다봐. 괜히 또 인상 쓰면서 쳐다보면 쌈 나니까. 거기 막 네 개 같은 거 주고 만 원 받아오고 막 이렇게 해버려. 엿 같은 거는 우리가 그냥 맡겨도 되잖아. 그쵸? 부담이 없어, 엿은. 뭐 다른 물건들은 부담이 있지만 엿은 그래. 그리고 또 혹시 엿 먹기 싫으신 분은 씨디, 씨디 필요하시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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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 나 한번 물어만 보려고, 물어라도 보려고. 내가 가수는 아닌데 제가 칠 년 전부터 독집을 만들어갖고 전국으로 많이 팔러 다녔어요. 어, 혹시 제, 제 씨디 하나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고화자 씨디. 근데 무안은 온 적이 없어가지고 어, 한 명도 없네. 이거 한 백 개만 팔아야 되겠다. 연 먹으랬지 내가 아이스크림 먹으랬어? 알았어, 먹어 언니.